안녕하세요. 저는 연극 배우 하고 있는 김하진이라고 합니다. 우선은 저는 중학생이라고 하면 조금 큰 아이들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순수한 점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리고 그러니까 물론 뭐 이렇게 통제하고 이러는데 어려움은 있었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워낙 순수하고 밝다 보니까 좀 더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에 자기들끼리 남아서 막 연습하고 무릎에 멍이 들 정도로 막 자기들끼리 뭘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다른 친구들도 대사도 다 마지막에는 다 외워왔고 오늘 무대에서 리허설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집중도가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네, 이게 큰 변화인 것 같아요.
이제 뮤지컬 수업이어가지고
끝나니까 어때?
아, 이제 후련하고 아쉽고 그래요.
뮤지컬 수업반 발표여가지고 마이크가 되게 중요하고 또 노래 부르는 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해요.
아, 제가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 몰랐어요.
그러니까.
마친 소감이 어때?
아, 저요? 저 만족하고요.
음,
또 한 번의 기회가 된다면 또 하고 싶어요.
앞으로도 열심히 해볼 거야? 이런 기회가 생긴다면?
네, 해야죠. 네, 해야죠. 항상 도전해봐야죠.
화이팅!
파이팅!
멋지다.
안녕하세요. 꿈의 예술학교
미녀그룹 문화요.
조아라입니다. <laughs> 일단은 우리 아이들이 책임감이 생겼고요. 꿈의 예술학교가 너무 좋은 것 같은 게 아이들이 경험할 수 없었던 것을 경험하게 해주신 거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시간이 조금 더 많았더라면이라는 아쉬움도 있는데 이 시간 안에 아이들과 교감하면서 그리고 아이들이 없었던 재능을 일깨워주면서 아이들이 자신에 대한 자신감도 굉장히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무대에 서는 것조차를 쭈삣거렸던 애가 이제는 무대에서 선생님 저 어디에 서요? 어디로 나오면 돼요? 이러면서 많이 막 물어볼 때는 아, 우리 애들이 진짜 많이 변했구나. 자신감도 생겼고 그리고 자기를 믿는 어떤 그런 게 생긴 것 같아요. 감정들이. 네. 그래서 이대로 헤어지기 아쉬운데 헤어져야 한다는 게 너무 아쉽고요. 아이들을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더 많은 좋은 경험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꿈의 예술학교 화이팅!
이제 이런 활동을 막상 이제 아이들이 시작하고 좀 이제 후반기에 가니까 아이들이 그걸 몸으로 받아들이고 그걸 또 이렇게 몸으로 표현하고 또 자신의 생각을 겉으로 이렇게 끌어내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이런 예술 교육 자체가 굉장히 필요하구나. 이런 좋은 사업이 일회성에 그친다면 아이들에게 굉장히 아쉬울 것 같고요. 이런 교육이 계속 연속성을 갖게 이어진다면 아이들이 더 발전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꼭 앞으로도 계속 지속되기를 바랍니다.